빨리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어디서부터 숙제였었냐?
삼십육 쪽이요.
삼십이 쪽?
삼십,
삼십육이요?
육이야?
아니야, 오 아니었어.
삼십이 쪽부터 안 했나요?
이쪽부터예요?
쪽에 안 풀었지.
삼십이 쪽부터 맞는데? 맞나?
그쵸, 삼십이 쪽부터
안 했냐?
몰랐냐?
였던 것 같아요.
삼십이에 일 다시 일 번이나 이런 거 풀었어요.
아, 나 이때 낮잠 자가지고 못 왔었잖아.
나참.
그래가지고
아, 늦게 왔었지.
자, 그러면 음, 지금 상황이 어떤가?
열두
네.
그 삼십이 쪽은 다 풀어왔나 그러면?
네.
남준이 백지예요.
풀었어요.
삼십이는 풀었고요.
그래요?
네.
그럼 거기 우선 채점할게요.
삼,
안 푼 사람은 놔두고 다음 시간까지 풀어와야 돼. 그리고 자꾸 선생님이 얘기하는데 좀 강압적으로 숙제를 하려고 하지 말고 공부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숙제를 하세요.
네.
언제까지 그렇게 강압적으로 하려고 그래. 이제 고등학생, 고등학교도 일 년 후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부터 공부 습관을 잡아가야지. 그지? 우리 아까 재현이 일 다시 일 번 풀고 있는 것 같던데. 자, 일 다시 일 번에 천칠백이십,
아,
이 다시 일 번은 사 번, 삼 다시 일 번은 일. 자, 여기서 모르는 거 있어요? 없어요? 예. 넘어갈게요.
예.
네. 그 다음 삼십삼 쪽은요, 어때요, 상황이?
어, 모르는 거
풀었어요.
푼 게 없어요.
빼고는 풀었어요.
그래요?
삼십삼이요?
푼 거 일 번밖에, 일 다시 일 번밖에 없어요.
삼십사.
삼십삼, 내가 삼십사 쪽까지 풀었던 것 같은데, 그 대표요?
네. 칠, 팔 번은 선생님이 풀어준다고.
네. 일 다시 일 번 했나요?
네.
네.
네. 뭐예요, 답이?
오 번.
오 번.
예, 오 번. 루트 칠 제곱하면 칠이고, 루트 오를 제곱하면 오니까, 그거에서 그거 빼면 이가 나와서 오 번이 답이 되고, 이 다시 일 번은요? 정답은 사.
아?
사야, 사. 혹시 이거 모르냐?
그 이후에 푼 게 없어요.
삼 다시 일 번은 마삼 플러스 사 루트 이. 사 다시 일 번은 오 루트 삼 빼기 오. 오 루트 삼 빼기 오. 오 다시 일 번은 십이.
육 다시 일 번은 백보다 크거나 같고 만보다 작다. 오케이.
백보다 크거나 같고.
만보다 작다. 이거 모르면 다음 시간에 꼭 물어봐요. 집에 틀린 거 고쳐보고.
네.
그 다음에 삼십육 쪽.
이거 뭐야? 살짝
여기 어때요?
아니, 말해줘.
여기 푼 사람.
예.
오, 그래도 있어.
어떤 거요? 삼십오 쪽이요?
삼십육 쪽.
그 뒤에 개 난장판이 따로 있다.
자, 그러면 풀어온 친구들이 있으니까 답을 빨리 불러주고요.
아, 나
뒤에 백 점 도전하기랑 어려운 거 빨리 질문 받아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엽네.
자, 삼십육 쪽에 일 번에 오, 이 번에 십 루트 이, 삼 번에 삼, 사 번에 오, 오 번에 일, 육 번에 사, 칠 번 사, 팔 번에 오, 구 번 삼, 십 번에 이, 십일 번에 이, 십이 번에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십삼 번에 삼, 십사 번에 일, 십오 번에 이, 십육 번에 삼, 십칠 번에 이 루트 삼, 십팔 번에 K는 이, A는 마삼, 십구 번에 이십삼.
인순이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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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툭 멘탈 나가가지고 다 찍어.
백 점 도전하기 이십 번입니다. 사 번, 이십일 번에 일 번, 이십이 번에 육. 서술형 주관식 이십삼 번의 정답은 삼십, 이십사 번은 십삼, 이십오 번에 일 번은 육, 이 번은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삼, 삼 번은 삼 루트 삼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먼저 어디부터 할 거냐면은 저기 삼십오 쪽부터 할게요. 지금 시간이 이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와우.
많이 나, 많이 남았네요.
많이 남았어요?
예. <clears throat> 아,
다음 시간부터는 인수분해를 하고 싶은데 이번 주에 딱 제곱근까지 이거 하고 다음 주에는 인수분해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어, 조금 불가능할 것 같은 안 좋은 느낌이 드네요.
불가능.
너무 아쉽네요.
어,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대요. 정말 그지 같죠?
예.
예.
루트가 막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그냥 보기 싫죠. 그냥 이거 조-, 존재 자체가. 그래놓고 너희들 보고 에프 일분의 일 더하기 에프 이분의 일 더하기 에프 삼분의 일 더하기 땡땡땡 더럽게 많다는 거죠? 에프 이십사분의 일이 이 값을 구해라 그런 뜻이네요. 자, 그러면 당황하지 마시고 이제 배우니까 앞으로 지금 잘 배우면 이런 거 나오면 잡밥이다 생각하시고 막 풀어주시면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에프에이노.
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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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야 돼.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에프엑스가 어디로 간 거야? 밑으로 내려간 거야, 이게. 그지? 그러니까 저 에프 일분의 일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에프엑스분의 일 꼴이야, 얘네가 전부 다. 그지? 얘가 전부 다 에프엑스분의 일 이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이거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분의 일은 루트 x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치, 율림아? 어. 이제 뭘 해줘야 되냐면은 에프 일이니까 x자리에 일 들어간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 일만 집어넣으면 돼. 그지? 그러면 에프 일분의 일을 뭐라고 쓸 수 있어? 루트 일 더하기 루트 일 플러스 그러니까 이죠? 이거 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에프 이 충분히 쓸 수 있겠지? 에프 이도 그러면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어, 이렇게 쭉 쓰란 얘기야. 자, 근데 얘는 이렇게 풀지 마. 어, 여기 이렇게 분모로 얘네가 가게끔 하지 말라고. 니네 이렇게 분모로 가면 이거 다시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분자를 바 유리화.
이거 뭘로 바꿔야 돼? 그렇지, 유리화를 다시 해야 되잖아. 그러면 처음부터 어디부터? 여기서부터 유리화를 시켜버리라고. 여기서부터. 에프엑스분의 일이 얘네잖아요. 얘네 꼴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유리화 시켜버리면 이거 자체가 유리화가 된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저걸 유리한 식에다가 x 대신 일, 이, 삼, 이십사까지 대입을 해주면 된다 그 소리야. 이거 유리화하면 어떻게 돼? 좀 어려운가? 할 수 있잖아, 니네들. 곱셈 공식을 이용하면 되겠죠? 여기다 뭐 곱해야 돼?
X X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x.
예. 루트 x 곱셈 공식을 이용하는 거니까 이걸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일. 여기 바꾸면 안 돼. 알지?
네.
어, 여기만 바꿔줘야 돼. 그래서 얘 분모가 뭐가 되냐면 그냥 x죠? 여기 부호 조심해야 돼. 여기 빼기가 생기는데 어, 괄호 쳐, 치고 우선 이렇게 써야 돼.
마이너스. 네.
어, 이거 조심해야 돼. 그럼 어떻게 돼? 이거 x 없어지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삼 남죠? 지울게요. 그러면 그 마이너스 밑에 있는 마이너스 일을 여기 위로 올려도 되죠?
예.
어. 그래서 마이너스 일 위로 올리고요. 얘 일 곱하기 이거니까 얘만 이렇게 써주면 돼요. 오케이? 마이너스 분빠이. 그러면 이거 여기 앞에가 마이너스고 이거 앞에 플러스니까 나 이렇게 쓸게. 이렇게 이렇게 써도 되잖아. 순서 바꿔가지고 이렇게 돼. 아, 그러니까 에프엑스분의 일은 이거야. 그냥 이거. 그러니까 얘네 전부 다 에프엑스분의 일 꼴, 에프엑스분의 일 꼴이니까 얘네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에프 일분의 일은 뭐다? 루트 일 더하기 일 빼기 루트 일 이렇게 된다고. 알았지? 그래서 앞으로 이런 문제 나오잖아. 여기가 플러스고 그러면은 이게 바뀌어, 순서가. 바뀌고 여기 뒤에가 어떻게 돼? 빼기가 이렇게 돼. 빼기. 그래서 이렇게 외워서 하는 애들이 있는데 어, 아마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않을 것 같아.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이제 대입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거 지워버리고 얘는 어떻게 쓰면 된다? 이 형식에 맞춰서 쓰니까 일 들어가면 루트 이 빼기 루트 일 맞죠? 더하기 얘는 그럼 뭐라고 해야 돼? 루트 삼 빼기 루트 이 맞냐? 그잖아. 한 개씩 한 개 더해주고 자신 빼는 거잖아. 그럼 얘 뒤에는 루트 사 빼기 루트 삼 이렇게 돼요. 그죠? 여기 좀 지울게요. 그러면 땡땡땡 하고 얘 마지막은 루트 이십오 빼기 루트 이십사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런 문제는 무슨 문제냐면 규칙성 문제야. 규칙성. 내가 왜 규칙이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여기 보세요. 얘랑 얘가 지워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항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잖아. 네 개 중에서 양 끝에 거가 이렇게 지워져요. 양 끝에 거가. 그 다음에 여기도 보세요. 양 끝에가 이렇게 지워지겠죠. 그죠? 그럼 얘도 언젠간 지워지겠지. 그러면 여기 마지막에 두 개가 남았는데 둘 중에 누가 지워지게?
이십사.
그렇지, 얘가 지워지는 거야. 선생님 잘 모르겠는데 규칙이요. 그럼 노가다를 해야 돼, 어쩔 수 없이. 어, 이거 쫙 써놓고 이렇게 지워가야 돼. 근데 이제 많이 풀다 보면은 누가 누가 지워지는지 알게 돼. 그래서 양 끝에가 지워졌다, 지워졌다, 양 끝에가 지워졌다, 양 끝에가 지워졌다, 양 끝에가 지워졌다 하니까 얘가 나와요. 남는 게 얘랑 이거 일 남아있어요. 마이너스 루트 일은 마이너스 일이죠. 루트 이십오는 플러스 오고, 그 정답은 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 답이 사야. 그래가지고. 됐지? 그러면 칠 다시 일, 칠 다시 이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해보고 어, 다음 시간에 모르면 질문을 다시 하세요. 예. 근데 별거 없어. 칠 다시 일, 칠 다시 일도. 칠 다시 이는 그놈을 유리화 이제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집어넣어서 하면 되겠다. 됐지? 지웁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제 팔 번. 어... 이것도 국어, 우리나라 말 잘 이해를 해야 돼. 루트 n의 소수 부분을 뭐라고 표시하자? 이렇게 표시하자라고 했어. 아, 그렇대. 은준아!
네?
졸았냐?
아니요.
그러면 루트 삼의 소수 부분을 뭐라고 써야 한다는 얘기야? 에프 삼 이렇게 써라. 그 소리야. 그잖아. 그럼 여기 보니까 에프 사십오라고 써있지? 에프 사십오라고 써있죠. 그럼 뭔 소리야? 아, 어, 루트 사십오의 소수 부분을 말하는 거구나.
소수.
그죠? 야, 소수 부분 구하려면 뭘 먼저 찾아야 돼? 정수 부분을 먼저 찾아야 되잖아. 루트 사십오 정수 부분 얼마야? 얼마? 에이, 빨리 나와야지. 이거 저기 사십구보다 작잖아. 육이잖아, 육. 아, 그러니까 얘 정수 부분이 육이니까 에프 사십오는 그러니까 뭐라고 쓰면 되냐면은 루트 사십오 무리수에서 정수 육 뺀 거랑 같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루트, 루트 사십오는 제곱수가 있으니까 밖으로 뽑아내야 되겠지?
삼 루트 육.
그렇죠. 삼 루트 오가 되겠죠. 그래서 삼 루트 오 마이너스 육이 에프 사십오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선우야, 에프 이십 값은 그럼 뭐라고 해야 되겠어? 에프 이십은 루트 이십의 소수 부분이죠. 그럼 루트 이십의 정수 부분을 알아야겠네. 루트 이십의 정수 부분 얼마겠어? 사지, 사. 루트 이십오가 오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돼? 루트 이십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하면 되는데 루트 이십의 제곱수 또 있지? 얼마야 그러면 루트 이십은?
이 루트
사 루트 오야 이 루트 오야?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야. 그래서 이 루트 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에서 이걸 빼래요. 그럼 삼 루트 오 마이너스 육에서 이 루트 오 빼기 사를 빼니까 얼마야?
루트 오 마이너스 육.
루트 오 마이너스 이.
그치. 루트 오 마이너스 이다. 요 앞에 플러스로 바뀌니까. 정답은 루트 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번 정답이야. 할 수 있겠지? 그 밑에 두 개 또 해봐. 다음 시간에 질문하고. 꼭 해봐, 꼭. 정평 점수가 좋지 않잖아. 오 등급, 사 등급 그게 좋은 등급인가요? 니네 고등학교 갔는데 그렇게 등급 나오면 수학 포기해야 돼.
가운데 일 등급 나올 줄
저기 선생님 와이프 친구가 있는데요.
칠 등급 나왔어.
저기 교육, 교육대학교 나와가지고 지금 학교 초등학교 선생님 하고 있는데 수능 그때 사백 점 만점이었는데 어, 몇 점 나왔더라?
얼마 전
아무튼 되게 잘 나왔어. 근데 그 사람이 어, 한 개씩인가 밖에 안 틀렸어. 그러니까 국어에서도 뭐 한 개 틀리고 영어도 한 개 정도 틀리고 나머지 과목에서 한 개 정도 틀렸어. 되게 잘 봤지. 근데 수학, 수학에서 한 반절인가 맞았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고등학교 때 수학 선생님이 너무 싫었대. 어, 잘 가르치지도 않으면서 맨날 혼내기만 하고 막 그래가지고 수학을 아예 공부를 안 해. 자존심이 되게 센 여자야, 그 여자. 대가 엄청 세. 그래가지고 수학을 그냥 포기해버렸어. 그래가지고 수능에서 수학에서 점수 다 깎아먹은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수학을 포기 안 했으면은 엄청 더 좋은 애 갔겠죠. 그죠? 되게 똑똑해가지고 대학교 다닐 때도 사 년 장학생으로 다녔어요. 사 년 장학생. 음. 교대에서. 공부 잘했지. 갑자기 생각나서 얘기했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기 수포자가 되면 안 돼. 수학을 포기하면 더 조, 높이 올라갈 수가 있는데 못 올라갈 수가 있단 말이야.
저 수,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아예 그렇게 마음을 먹은 거야. 나 그냥 수학 포기하고 어, 나머지 걸로 나머지 거에 올인해가지고 대학 가겠다 그렇게 했던 거죠. 자, 이거 이십 번 또 나왔네요. 이거 한 세 번 반복되는 것 같네. 루트 칠은 이 칠이라는 숫자는 이 더하기 오잖아요. 그럼 이가 나오려면 루트 이를 제곱해야겠지? 그러니까 이건 x제곱이 되고 루트 오를 제곱해야 오가 되니까 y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근데 거기다 루트를 씌워야 루트 칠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루트를 씌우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 그지? 어, 백 점 도전하기 이십 번 한 거야. 이십일 번. 이거 솔직히 쉽다. 여기 백 점 도전하기는 앞에 거보다는. 이거네요. 자, b 루트 a분의 루트 b 더하기 a 루트 b분의 루트 a 값을 구해라 그랬네요. a와 b 둘 다 양수다 그랬거든요. 이거 유리화 할래? 유리화하자. b를 집어넣어서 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는데 그냥 유리화합시다. 얘 유리화하고 얘 유리화하면요. 여기 밑에는 에이비가 되고 분자는 루트 에이비가 되겠죠. 루트 A 루트 A 곱하니까.
얘도 루트 b 루트 b 곱하니까 분모는 에이비가 되고 분자 루트 에이비가 돼요. 어, 분모 분자 다 똑같으니까 에이비분의 이 루트 에이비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이제 대입만 해주면 돼. 에이비가 사라고 했잖아. 그럼 사, 사. 이거 얼마야? 밑에 사고 여기 이 루트 삼 대 루트 사니까 이죠. 여기가 일. 오케이? 예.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네 이거는. 자, 이십이 번 나왔네요. 음. 이십이 번은 한번 더 할까 그러면? 예. 자, 이거 아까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달라요.
어,
사십팔까지 있어요.
아, 순서가 다르네.
아,
그거 상관없지 않나?
사십팔까지 있으니까.
그치? 야, 이거 앞에, 아니 저기 앞에서 했던 거는 루트 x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일이거든? 근데 얘는 지금 루트 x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x잖아. 이게 두 개 서로 똑같잖아.
네.
그러니까 앞에 거랑 똑같네. 그러면 아까 이거 뭐라고 그랬어요? 에프엑스분의 일은 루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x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
네.
그죠? 그럼 여기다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되겠다. 자, 에프 일분의 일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에프 일분의 일은 일 들어가니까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일 이렇게 되겠지?
이 마이너스
네.
그러면 다 지워지죠?
그쵸?
자, 얘 살았죠 아까.
예.
어, 그럼 아까 누가 저기 마지막에 얘는 사십팔이니까 어, 어?
사십칠.
사십팔이 지워졌겠지?
아우.
그죠?
예.
어, 얘가 살아있네.
사십칠이라고.
얘 칠이고
사십구야.
당.
얘 마이너스니까 얘 더하기고요. 정답은 육.
육.
맞지? 네.
심플.
자, 그 다음
앞에 거 해먹.
옆에 서술형 이십삼 번.
사십구 지랄.
이십삼 번.
서술형 이십삼 번인데요. 이거 쉬워. 왜 쉽다라고 내가 얘기를 했냐면은 사각형 이거 넓이를 한 방에는 못 구하죠. 그래서 쪼개야지. 우리 저기 어디서 많이 했지? 닮은 단원에서 막 보조선 그리는 거 많이 해봤잖아. 이렇게 쪼개요. 그럼 삼각형 두 개로 나눠지잖아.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삼각형 요놈 이게 높이가 되고 이게 밑변이 되겠죠. 이 점선이.
그렇죠.
이게 한 칸이 루트 오래요. 그리고 두 칸이잖아요. 그러니까 루트 오 두 개니까 여기 이 루트 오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둘, 셋, 네 칸이니까 여기 사 루트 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밑에 거 삼각형에서는 여기 한 칸이니까 여기가 루트 오 이렇게 되겠죠. 그럼 두 개의 삼각형의 넓이 각각 구해서 더해주면 되겠네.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오 곱하기 사 루트 오 이렇게 하면 돼요. 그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어. 선생님 어차피 사 루트 오가 밑변으로 똑같이 들어가니까 이거 높이랑 이거 높이 더해가지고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루트 오 곱하기 사 루트 오 해도 되지 않나요? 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맞죠? 그게 돼요? 그거 얼마입니까? 삼십입니까? 자, 그 다음 이십사 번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y는 마이너스 이런 문제도 있다 이거야. 루트 사 엑스 플러스 루트 구분의 y는 오 이렇게 되겠어요. 여기서는 제곱수가 있으니까 빼낼 수가 있죠? 자, 사 나갈 수 있죠? 이로. 그래서 이거 이 루트 x고 이거 삼으로 나가겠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주어진 식이 이거랑 이거야. 니네 어떻게 하고 싶냐?
연방.
연방. 연방하면 돼. 연방할 건데 난 대입법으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루트 x는 얘 넘기면은 루트 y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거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그냥 한 문자로 통일시킬 거라고. 그래서 이 괄호 열고 루트 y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분의 루트 y는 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분모 없애기 위해서 삼을 곱해주니까 육이 되겠지? 그래서 육 루트 y 마이너스 육 더하기 여기는 이 루트 y인가요? 아, 아, 쏘리 쏘리. 그냥 루트 y죠? 여기 십오 이렇게. 삼 곱하니까 삼, 삼, 삼 곱했어요. 그러면 이거 두 개 하니까 칠 루트 y는 이십일. 그래서 루트 y는 삼 이렇게 되겠네. 뭐 구하는 거야, 근데? X 더하기 y 값을 구해라. 루트 y가 삼이래요. 그럼 y 얼마입니까?
에?
루트 삼.
에? 루트 y가 삼이래요. 그럼 y 얼마예요? 구잖아요.
아.
그러면 루트 x는 루트 y가 삼이니까 삼마 일이야.
이 X는 사.
이네. 그렇죠. x는 사 이렇게 되겠지. 예. 그래서 십삼이고요. 자, 이십오 번. 빨리 빨리 빨리.
됐지? 어, 이십오 번은 루트 A의 정수 부분을 이렇게 기호로 나타내고 소수 부분을 이 기호로 나타내자 그 소리야. 약속했습니다. 그렇게. 그러면 일 번 이 값을 구해라 그랬죠? 자, 이 기호를 썼다는 얘기는 정수 부분을 말하는 거죠. 그죠? 뭐에? 루트 사십팔의 정수 부분을 말하는 거야. 맞지? 얼마야?
칠,
육이지? 칠이 사십구니까.
아,
그죠? 그러니까 답은 육이고, 이 번은 괄호 십이. 이 기호는 뭐다? 이거의 소수 부분을 말하는 거야. 루트 A의 소수 부분. 그러니까 이건 뭔 뜻이다? 루트 십이의 소수 부분을 말하는 거죠. 루트 십이 정수 부분부터 찾아야겠지? 얼마?
구, 아, 삼.
삼이죠?
삼.
그러니까 소수 부분은 뭐라고 쓰면 되겠습니까? 루트 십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면 되겠지. 루트 십이는 다시 쓰면 이 루트 삼이 되겠고요. 이렇게 돼요. 자, 삼 번 다 괄호 사십팔이 육이었죠? 이게 뭐였어? 이 루트 삼 빼기 삼이었어. 여기다 뭘 곱하고 있죠? 루트 삼을 곱하고 있죠. 분바이 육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요. 플러스 삼 루트 삼. 정답은 삼 루트 삼 해가지고요. 삼 번 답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숙제는 뒤에 워크북 있잖아요. 어, 그걸 숙제 좀 내줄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워크북을 십사 쪽까지인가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십오 쪽에서 너무 많은가?
네.
공부해야지. 십오에서 이십구 쪽까지 하면 되겠네. 워크북 십오에서 이십구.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십오에서 이십구. 근데 방학한 친구들도 있고
나 아직 방학 안 했는데.
열심히 해야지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